사랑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 심리학자 에리히 프롬에 의하면 준다는 것의 의미는 자기의 잠재력을 발휘하는 것이다. 즉, 내가 살아있고 자신이 충만하기 때문에 나의 능력과 힘을 나누어 줄 수 있다는 얘기다. 그러니 사랑을 통해 내가 가진 무언가를 남에게 주는 경험을 한다는 건 아주 뜻깊은 일이다. 그런 면에서 보자면 준다는 행위는 아무나 쉽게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 그리고 무엇인가를 준 만큼 받고 싶은 것 또한 사람의 마음이다. 사랑을 주면 사랑을 받고 싶은 게 당연하다는 말이다. 그런데도 자신은 상대에게 아무것도 바라지 않으며 그저 주는 사랑이 더 편하고 좋다고 말하는 이가 있다면 먼저 그의 속마음부터 살펴야 한다. 그가 대가 없이 주는 데는 나름의 이유가 있기 때문이다. 아무리 사랑해도 나를 함부로 대하게 놔두지 마라. 늘 괜찮다며 화를 낼 줄 모르는 한 남자가 있었다. 그는 첫눈에 한 여자에게 반해 이 년 동안 쫓아다녔고 결국 사귀게 되었다. 그는 그녀가 원하는 것이라면 다 들어주고 싶었다. 그래서 담배도 끊고 술도 끊고 출퇴근 때문에 고생하는 그녀를 위해 자신의 차를 내주었다. 덕분에 출근 시간만 오십 분에서 두 시간으로 늘어났지만 괜찮았다. 그뿐이 아니었다. 데이트 비용을 전부 대는 것도 모자라 그녀가 친구들과 해외여행 가고 싶은데 돈이 없다고 말하자 선뜻 자신의 적금을 깨어 경비를 마련해 주었다. 그런데 알고 보니 그녀는 친구들이 아닌 다른 남자와 해외여행을 떠났다. 그녀에게 그는 쇼핑을 책임지는 통장이자 필요할 때 부르면 언제든지 달려오는 짐꾼이자 대리기사일 따름이었다. 그런데도 그는 괜찮다고 말했다. 자기는 그녀를 사랑하며 그녀도 언젠가 자신의 사랑을 알아줄 것이라는 말만 되풀이했다. 아니, 알아주지 않아도 괜찮다고 했다. 줄 수 있어 행복하다는 것이다. 사랑하는 관계에서 한쪽이 다른 한쪽을 더 많이 사랑할 때 더 사랑하는 사람이 약자가 되는 경우를 종종 목격한다. 약자는 늘 상대방의 기분을 살피고 무엇이든 그에 맞추려고 노력하게 된다. 상대방이 그 정성과 배려를 너무 몰라주면 섭섭하지만 혹시나 자신의 실수로 상대가 떠난다고 할까봐 전전긍긍한다.
그녀가 무슨 짓을 해도 괜찮다고 말하는 그도 사랑에 있어 약자다. 하지만 더 사랑한다고 해서 상대방이 그것을 믿고 그를 함부로 휘두르려고 한다면 그는 그것은 막아야 한다. 그 누구에게도 누군가를 존중하지 못할 망정 함부로 대하며 모욕을 주고 상처를 줄 권리는 없기 때문이다. 그런데 그의 행동은 그녀에게 자신을 아무렇게나 대해도 괜찮다고 허락한 것이나 다름없다. 그것을 사랑이라고 착각하면서 말이다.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라는 말이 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것은 너무나 슬픈 일이지만 억지로 그 사랑을 붙들고 있어봐야 망가지는 것은 내 삶일 뿐이다. 내 앞에서도 계속 괜찮다고 말하던 그는 끝내 울음을 터뜨렸다. 이 상황을 견디기 힘들고 모든 걸 내주는 자신이 비참하다고도 했다. 몇 개월 뒤 그는 나에게 안부 편지를 보내왔다. 그녀와 헤어졌고 생각보다 잘 견디고 있다고. 입버릇처럼 괜찮다는 말을 해왔는데 싫으면 싫다고 말하니까 그게 더 기분이 좋다고. 이별 앞에서 괜히 쿨한 척 하지 말 것. 우리 헤어지자. 일방적인 이별 통보를 받고도 아무렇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을까? 시련은 가장 사랑하는 사람의 죽음이고 사랑받던 자신의 죽음이며 둘이 창조한 세계의 죽음이다. 그래서 시련은 때로 죽음보다 더한 고통으로 다가온다. 자신만이 그의 유일한 사랑이라고 여기던 행복감이 사라지고 대신 그 자리에는 고갈되고 무가치하고 무의미한 자신만이 남게 된다. 그러나 시련에 있어 가장 근본적이고 보편적인 고통은 아무에게도 보여주지 않던 자신의 깊은 내면을 상대방에게 보여주었는데 그가 떠났다는 사실이다. 특히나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은 자신의 내면이 너무 초라하고 추하기 때문에 상대방에게 버림받았다고 생각한다. 이별이 고통스러워 받아들일 수 없는 사람들은 스스로 매우 수치스러워할 행동을 하기도 한다. 상대방에게 수시로 전화를 걸어 목소리를 듣고는 아무 말 없이 끊기도 하고 상대방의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에 몰래 들어가 누구를 만나고 무엇을 하는지 확인하려 들고 울며 불며 매달리기도 한다. 때로는 주체할 수 없는 분노를 견디다 못해 내가 뭘 잘못했는데 라고 따지기도 한다.
그러다 서서히 상대가 돌아오지 않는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받아들인다. 이것은 애도의 과정이다. 분노하고 슬퍼하다 결국은 사랑하는 사람과의 기억을 가슴에 묻고 떠나보내는 것이다. 애도는 이별을 받아들이고 극복하는 과정에서 누구나 거치는 통과 의례로 그것을 잘 끝내야지만 우리는 비로소 그 사람 없이 혼자서도 잘 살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고 다시 살아갈 힘을 내게 된다. 비록 사랑은 과거의 일이 되었지만 그 사랑이 현재의 나를 있게 했음을, 그리고 그 사랑을 통해 내가 더욱 성장했음을 느끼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정신분석적 전문의의 입장에서 보자면 시련을 받아들이고 극복하는 가운데 미련한 모습을 보이거나 수치스러운 행동을 하는 것이 오히려 건강하다고 생각한다. 사랑한 만큼 아파하는 것이 당연하기 때문이다. 문제는 이별 앞에서 쿨한 척하는 사람들이다. 그들은 무엇보다 상대의 이별 통보 앞에서 쿨하지 못한 자신을 부끄러워한다. 그래서 이별한 바로 그 다음 날에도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평소대로 생활하거나 일부러 밝은 척 지내고 보란 듯이 새로운 사람을 만나기도 한다. 그런데 그렇게 이별을 서둘러 덮어버림으로써 애도를 하지 못한 사람들은 오히려 과거에 묶여있게 된다. 애도는 떠난 그 사람과 나를 묶어놓고 있던 끈을 푸는 작업이고 헤어질 수밖에 없음을 인정하고 상대를 떠나보내는 일인데 떠나보내지 못함으로써 과거에 머무는 것이다. 그래서 새로운 사랑을 아예 받아들이지 못하거나 오기로 새로운 사람을 만나더라도 헤어진 사람과의 기억 때문에 상대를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한다. 자꾸 헤어진 사람과 비교하며 더 나은 사람을 선택했다는 말을 들음으로써 상처 입은 자존심을 만회하려는 경우도 있다. 그래서 새로운 사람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 예전 사랑의 희생양이 되어버린다. 애써 괜찮은 척하며 이별을 서둘러 덮어버리는 것이 오히려 다음 사랑을 그르치는 장애물이 되어버리는 것이다. 그러므로 이별 앞에서 괜히 쿨한 척하려 애쓰지 마라. 일방적인 이별 앞에서 슬퍼하고 아파하는 것은 당연한데 그걸 안 하고 넘어가면 상처가 아물지 않아 다음 사랑도 제대로 할 수 없다.
그리고 이별은 한 사람과의 관계가 끝난 것이지 인생 전체가 끝났다는 뜻이 아니다. 여전히 당신은 사랑받을 가치가 있는 소중한 사람이다. 그가 당신을 떠났다고 해서 당신의 존재 가치가 흔들리는 것은 결코 아니다. 그 누구도 당신의 존재 가치를 함부로 평가할 수 없기 때문이다. 아무리 사랑스럽고 예쁘고 잘난 사람도 실연을 당할 수 있다. 반면 남들이 보기엔 뒤처진다고 평가되는 사람이 평생 시련 한번 당하지 않고 행복하게 살기도 한다. 그러므로 이별이 찾아왔을 때 그에 잘 대처하는 길은 이별의 고통을 애써 누르며 아무렇지 않은 듯 사는 게 결코 아니다. 슬프고 아프고 때론 화나고 유치해지는 마음들을 두려워하거나 외면하지 말고 그것들이 잘 지나가기를 기다려야 한다. 이별에도 시간이 필요하다. 그 시간을 두려워하지 않고 잘 견뎌내는 것은 떠난 그 사람을 위해서가 아니라 바로 나 자신을 위해서 필요하다. 소중한 나와 그런 나를 찾아올 다음 사랑을 위해서 말이다. 사랑을 하든 이별을 하든 또 다른 사랑을 하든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그 주체가 바로 나라는 사실이다. 사랑은 근본적으로 내가 즐겁고 행복하자고 하는 것이다. 이별도 마찬가지다. 이별은 아프지만 그 아픔을 잘 이겨내는 것도 결국 내 소중한 인생을 위해서다. 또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지난 사랑에 대해 갖추어야 하는 최소한의 예의이기도 하다.